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최소 반년에서 일 년은 기다렸다가 나중에 결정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심플비입니다. 저는 매주 백만 원씩 한국상장 미국주식 이티에프를 적립하고 있는데요. 한국판 나스닥 백과 S&P500 슈드 이티에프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KODEX 미국배당 다우존스가 출시됐는데요. 가장 큰 특징은 역시 월중 배당이었습니다. 총보수가 아주 약간 싸긴 하나 아무 의미가 없는 수준이었지요. 그런데 ACE 미국배당 다우존스도 구월부터 월중 배당을 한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ACE 미국배당 다우존스의 월중 배당을 받기 위해서 언제까지 매수해야 하는지와 같은 월중 배당인 KODEX 미국배당 다우존스를 간단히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선 어감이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름이 너무 기니 ACE 미국배당 다우존스를 에미당, KODEX 미국배당 다우존스를 코미당이라 하겠습니다. 우선 에미당과 코미당의 배당금 지급 방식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월 십오일이 지급 기준일이며 지급 기준일 이 영업일 후에 배당금이 지급됩니다. 즉 휴일이 없다면 십칠일에 배당금이 지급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만약 십오일이 휴일이라면 지급 기준일은 하루씩 당겨지게 됩니다. 또한 배당금을 받기 위해서는 지급 기준일의 이 영업일 이전인 십삼일까지는 이티에프를 매수하셔야 합니다. ACE 홈페이지에서 제공해주는 달력으로 구월 일정을 보겠습니다. 지급 기준일은 원래는 십오일이겠지만 십오일이 휴일이기 때문에 십삼일이 지급 기준일이 됩니다. 그리고 십삼일에 이 영업일 이전인 십일일까지는 이티에프를 매수해야 배당금을 지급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배당금 지급 날짜는 지급 기준일인 십삼일에 이 영업일 후인 구월 이십일입니다. 주말과 추석 연휴가 끼면서 배당금이 엄청 나중에 지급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에미당의 배당을 지급받기 위해서는 구월 십일일까지 이티에프를 매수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배당금 지급 방식에 대해서는 이해가 되셨을 것 같은데요. 현재 미국 배당 다우존스는 에이스와 코덱스는 월중 배당을, 나머지 솔과 타이거는 월말 배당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월말 배당과 월중 배당을 나누어 매수한다면 월 두 번이나 배당을 받을 수 있어 아주 재미있는 격주 배당 시스템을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월말 배당은 저는 타이거 미배당을 모아가는 중인데요. 그럼 월중 배당을 에미당과 코미당 중 어떤 이티에프가 좋을지 고민하시는 분이 많을 것 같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상장 기간은 우선 에미당은 거의 삼 년이 다 되어가며 코미당의 경우 올해 팔월 십삼일로 매우 짧습니다. 그래서 코미당의 정확한 실부담 비용을 아직 알 수 없는데요. 코덱스의 상품인 만큼 낮을 것이라 생각됩니다만 일반적으로 상장 일 년 미만의 경우에는 실부담 비용 중 매매 중개 수수료율이 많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안심하기는 이릅니다. 즉 실부담 비용은 당장은 타미당이 영 점 일사구칠 퍼센트로 아주 낮아서 그렇지 영 점 일육오일 퍼센트의 에미당도 결코 나쁜 편이 아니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이티에프를 매매할 때 반드시 챙겨보는 호가창과 거래량입니다. 호가창의 간격이 크고 거래량이 작으면 매매하기 불편하고 비용이 많이 듭니다. 비싸게 사서 싸게 팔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이 실부담 비용보다 훨씬 더 중요한 내용이라 할 수 있겠지요.
에미당과 코미당의 호가창 복귀 차트인데요. 이 부분은 에미당이 살짝 아쉽긴 하지요. 그래도 이 정도면 인내심을 가지고 매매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는 호가창입니다. 거래량으로 보면 육십 일 평균 거래량이 에미당은 하루에 이십오만 주, 코미당이 하루에 백만 주인데요. KODEX 상품인 만큼 역시 거래량이 많은 편이네요. 코미당의 경우 상장 육십 일이 아직 지나지 않아 상장 이후 평균 거래량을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에미당의 경우 하루 이십오억 수준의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 정도면 적립식 투자자가 매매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어려움이 없다는 것이지 코미당이 매매하기는 쉬워 보이는 것은 사실이지요. 다음으로 아주 중요한 분배율인데요. 코미당은 아직 분배를 한 적이 없어 에미당의 분배율이 정상적인지 체크해봐야겠습니다. 에미당의 연간 분배율은 삼 점 팔 퍼센트로 타미당의 삼 점 오팔 퍼센트, 솔미당의 삼 점 오일 퍼센트보다 더 높은데요. 영 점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나 높은데 뭔가 이상해 보입니다. 그래서 추적 오차율을 살펴보았습니다. 분배가 높더라도 추적 오차율이 낮다면 기초지수를 잘 따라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큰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괴리율은 이티에프의 순가치인 나브와 이티에프의 가격의 차이를 의미하며 추적 오차율은 나브와 기초지수와의 차이입니다. 즉 이티에프의 순자산가치와 기초지수인 다우존스 디비던드 백의 차이를 의미합니다. 즉 둘 다 영 퍼센트에 가까우면 좋은 것이지요. 에미당의 추적 오차율은 영 점 육육 퍼센트로 타미당의 영 점 사구 퍼센트와 비교하여 영 점 일오 퍼센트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 코미당은 영 점 이사 퍼센트로 영 점 사이 퍼센트 정도나 차이 나는데 코미당의 상장 기간이 워낙 짧기 때문에 앞으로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에미당의 추적 오차율이 가장 높은 편은 사실이지만 큰 차이는 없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에미당의 일 년 성과도 타미당과 비교해도 큰 손색이 없습니다. 문제는 코미당이 앞으로 어떨지 지금 당장은 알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실부담 비용이 낮고 추적 오차율도 지금처럼 계속 낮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타미당과 비슷한 수준이거나 에미당보다도 안 좋을 수도 있지요. 그래서 지금 당장 월중배당 하나만 보고 두 개 중 무엇을 매수할지 결정하기는 살짝 꺼려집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조금 김 빠지는 결론이긴 하지만 영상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시간을 충분히 두고 기다려본 후 월중배당이 나한테 장점이 된다고 판단이 되면 그때 다시 코미당과 에미당을 비교해보고 그중 하나를 모아갈 생각입니다. 물론 지금 당장 무조건 결정하라 하면 저는 KODEX 상품을 일반적으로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코덱스를 매수하겠지만 말입니다. 하지만 모두 큰 운용사인 만큼 무엇을 사든 장기적으로는 큰 차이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즉 중요한 것은 어느 운용사의 상품을 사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많이 그리고 얼마나 오래 적립하는 것이겠지요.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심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사소한 찝찝함이 쌓이고 쌓여 스트레스로 다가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당장 급하게 결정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최악의 경우는 코미당이나 에미당을 급하게 샀는데 계속 찝찝한 감정이 들어 버티고 버티다 결국 나중에 나머지 하나로 갈아타는 것인데 수수료와 호가 간격에서 오는 비용 등 거래에 드는 비용을 생각하면 그것이 훨씬 스트레스지요. 일단 타미당의 월말 배당으로 만족하고 향후 데이터가 쌓인 후 결정하는 것이 지금 당장은 합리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